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오늘은 좀 심각한 사회 문제인 도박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언택트 시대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추석 연휴에 반가운 가족이나 친구들 만나지 못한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리고 또 온라인 공간을 계속 떠돌다 보면은 이제 위험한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도박 중독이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와 함께 이 시점에 도박 문제를 한번 짚어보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대체로 뭐 도박 중독자 그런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는 너무 이제 할 일이 없어서 도박에 빠지거나 아니면 사회적으로 소외됐기 때문에 그것을 뭔가 이렇게 다른 걸로 풀어보려고 도박에 빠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역사 속에 보면은 뭐 왕, 예술가, 리더 이런 사람들도 도박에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위인 중에서 의외로 도박 중독자인 사람들 5명을 골라서 그들이 어떻게 도박으로 고생했는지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해요. 이 도스토옙스키 같은 경우에는 도박의 원인이 이 아버지의 잘못된 가정교육으로 돌아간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옷을 잘 입고 좋은 마차를 탄다든지 남 앞에서 절대로 가난해 보이면 안 된다라는 집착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자기가 버는 것보다 많은 돈을 썼대요. 도스토옙스키는 여러 외국어에 능통해서 어렸을 때부터 번역을 하면서 학생치고 또는 젊은이치고 괜찮은 돈을 벌었음에도 어렸을 때 아버지가 보여주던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기 위해선 턱없이 돈이 부족했고 그 돈을 딴 데서 조달한다라는 어떤 급함 때문에 이 도박에 빠지게 됐다고 합니다. 근데 그 도박이 도박 중독까지 돼서 나중에 대문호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이 전당포 주인한테 쫓겨다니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됐고요. 그 전당포 주인에게 쫓겨다니는 심리를 죄와 벌에서 굉장히 잘 그렸죠. 이 도스토옙스키가 얼마나 그 도박을 끊고 싶어도 못 끊었는지 자기 두 번째 부인한테 쓴 편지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 편지를 잠깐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나는 룰렛 테이블에 가서 상상 속으로 베팅을 하면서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지 봤어. 나는 10번 연속으로 룰렛의 결과를 맞췄어. 심지어 한 번은 0으로 떨어지는 공까지도 맞췄지. 너무 놀라워서 돈을 걸기 시작했고 5분 안에 18달러를 샀어. 너는 나를 위해서 지난 4년 동안 너의 모든 물건을 다 저당 잡히고 향수병과 싸우면서 나를 따라다녔잖아. 거기에 대한 죄책감이 너무 컸지. 나는 나쁜 놈이 아니야. 그냥 도박을 좋아할 뿐이지. 9시 반이 됐어. 나는 모든 것을 잃게 되었고 광기 속에서 카지노에서 도망 나왔어. 이런 이제 문장이 있습니다. 이 도스토옙스키는 또 자기 경험을 토대로 도박꾼, 갬블러라고 하는 또 다른 굉장히 유명한 소설을 남겼죠. 이 문장에 보면은 이 도박 중독에 관련된 문학에 흔히 나오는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자기가 머릿속으로 이 도박의 결과를 맞출 수 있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도박에 중독되는 사람들이 이 도박의 결과는 수학적 randomness를 가지고 있는 무작위로 결과가 나오는 것인데도 자기가 뭔가 이 패턴을 발견했다라고 착각하는 순간 도박이라는 게임을 내 머리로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만약에 그게 빗나갔을 때는 에이, 요번에 뭔가가 잘못된 거야, 뭐 공이 잘못 떨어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계속 도박을 하는데, 도스토옙스키처럼 똑똑한 사람도 그 오류의 확증 편향에 빠져있던 거죠.
도박 때문에 인생을 망친 두 번째 위인은 니콜로 파가니니죠. 아마 이제 음악을 전공하신 분들은 바이올린을 어렵게 만든 원흉이다라는 문장으로 잘 알고 있는 정말 희대의 virtuoso, 바이올린의 당시의 1인자였죠. 19세기에는 뭐 프란츠 리스트라든지 악기를 엄청나게 잘 다루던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부와 명예를 거머쥐고 귀족집으로 장가를 가기도 하고 이러던 시대였습니다. 근데 니콜로 파가니니는 도박에 빠져가지고 모든 돈을 탕진하고 거의 범죄자 신세로 생을 마감하게 되죠. 이 니콜로 파가니니의 그 도박 중독도 대를 물렸다고 해요. 이 니콜로 파가니니가 어려서부터 바이올린을 잘 연주를 해서 그걸로 돈을 벌기 시작했는데, 아버지가 이 파가니니를 데리고 다니면서 연주를 시켜서 돈을 벌면 그 돈을 자기가 갖다가 도박판에서 다 없앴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제 파가니니도 자연스럽게 그런 환경에 있다 보니까 도박 중독에 빠지게 됐고, 심지어는 자기가 돈을 버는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도구인 바이올린을 저당 잡혀가지고 바이올린을 날린 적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나중에 다른 이제 그 팬이 바이올린을 갖다가 선물로 주게 됐고, 나중에 그 바이올린으로 연주를 했을 정도로 도박에 빠지면은 자기 생계의 수단이 없어지는 것도 모르고 빠진다는 거를 보여주죠. 이 파가니니는 나중에 큰 돈을 벌어가지고 음악 학교를 차리는 게 꿈이었는데, 이 도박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옆에 붙어가지고 카지노를 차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가니니 카지노를 차렸다가 이 카지노가 망하면서 무일푼이 됐고, 수많은 소송과 범죄 혐의에 시달리면서 이 나라 저 나라 도망다니다가 나중에 후두염에 걸려서 프랑스 남부의 니스에서 요양을 하다가 사망하게 됐습니다. 역사 속의 유명한 인물 중에서 도박 중독으로 자기뿐 아니라 나라 전체를 위협에 빠뜨린 사람도 있어요. 바로 프랑스 혁명 전에 Ancien Régime의 마지막 왕비인 마리 앙뚜아넷이죠. 마리아 앙뚜아넷은 뭐 굉장히 사치스러웠던 걸로 유명하고, 철이 없어서 뭐 민중들이 배가 고프다, 빵이 없다라고 얘기하니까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지 뭐 이런 얘기를 한 걸로 굉장히 유명하죠. 이것은 이제 일부는 혁명도들이 혁명 이후에 지어낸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리 앙뚜아넷의 한 가지 분명한 결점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도박 중독이었어요. 실제로 마리 앙뚜아넷 외에도 프랑스 귀족 여성들이 혁명 이전에 도박 중독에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돈은 많은데 할 것은 없고 이 궁전을 노니는 것이 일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베르사유의 풍경을 보면은 큰 이렇게 방에 조그만 테이블들이 여기저기에 있고 그 테이블에 귀족 부인들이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카드를 쥐고 있는 장면을 항상 볼 수가 있습니다. 프랑스 귀부인들의 일상생활이 거의 도박이고 그들과 대화를 하고 뭔가 정보를 얻으려면은 왕비도 도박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아이러니하게 마리 앙뚜아넷은 엄마가 도박을 가르쳤죠. 마리 앙뚜아넷은 오스트리아 황실에서 프랑스 왕실로 시집을 오게 되는데 그 엄마가 이 오스트리아의 군주, 여왕이었던 마리아 테레지아였습니다. 그래서 마리아 테레지아가 너가 카드 게임을 제대로 할 줄 모르면 이 프랑스에 가가지고 전 재산을 탕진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카드 게임을 제대로 배워야 된다라고 가르쳤는데 그래도 프랑스에서 매일같이 카드 게임을 하고 또 서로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알았기 때문에 외국 공주 하나를 벗겨먹는 건 일도 아니었던 프랑스 귀부인들에게 매일같이 돈을 뜯기게 되죠. 마리 앙뚜아넷은 이제 한 번 도박을 하러 나가면 금화 약 1000루이 정도를 잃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1루이가 우리나라 그 금 무게로 보면 2돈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금값으로 보면은 거의 억 단위의 돈을 갖다가 매번 도박을 할 때마다 날렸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제 프랑스 재정이 어려운데 왕실의 돈을 이렇게 쓰게 되니까 왕이었던 남편 루이 16세가 마리 앙뚜아넷, 제발 도박으로 돈 날린다는 소문 좀 그만 돌게 해. 도박 그만해! 라고 도박 금지를 시켰다고 해요. 근데 마리 앙뚜아넷이 남편한테 딱 한 번만 한 게임만 하게 해달라라고 부탁을 했는데 그 한 게임이 끝나면 왕명에 의해서 도박을 못하게 될 게 두려워서 그 게임을 끝내지 않고 잠도 자고 밥도 안 먹고 3일을 연속으로 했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마리 앙뚜아넷의 도박 중독은 굉장히 심각했죠. 그럼 어떻게 사람이 3일 동안 밤낮 없이 줄곧 도박만 할 수가 있느냐? 근데 그것은 제가 이제 중독에 관련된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을 생각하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제 마약 중독 또는 도박 중독 이런 내가 중독된 행동을 할 때 activate 되는 중추신경이 있대요. 근데 그 쥐의 그 부분에다가 뭔가를 달아서 스위치를 누르면 그 신경이 자극되게 해놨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 쥐가 밥도 안 먹고 심지어는 옆에 이성이 있는데 이성에 관심도 보이지 않고 계속 그 스위치만 누르다가 결국 굶어 죽었다고 해요. 그 정도로 중독이라는 것은 정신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이 할리우드 배우들 중에도 인터넷 도박에 빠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월스트리트라는 영화에서 굉장히 감명 깊게 봤던 찰리 쉰이라는 배우도 인터넷 도박 중독 때문에 이혼까지 가게 되죠. 이 찰리 쉰의 인터넷 도박 중독은 데니스 리차드와의 이혼 소송을 통해서 세계에 드러나게 되는데요. 데니스 리차드에 의하면 찰리 쉰은 스포츠 도박에 빠져가지고 가족한테 전혀 관심이 없었고 한 경기에 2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500만 원 정도 되는 돈을 갖다가 걸 정도로 도박 중독이 심각했다고 합니다. 또 어마어마한 돈을 물론 날리기도 했을 거고요. 스포츠 중독은 특히 위험한 게 뭐냐면은 내가 스포츠에 대해서 잘 알면 내가 잠재력이 있지만 지금 경기를 이기지 못하는 팀에 돈을 걸면은 이길 수 있다. 즉 내가 경기 결과를 예측할 수 있다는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된다는 점일 거예요. 그래서 데니스 리차드의 증언에 의하면 찰리 신도 하루 종일 이 인터넷 앞에 앉아가지고 코치와 선수들의 스펙을 리서치한다는 명목으로 가족에게 전혀 관심이 없었다고 하고 그것 때문에 가정관계가 파탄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찰리 신은 이런 도박 중독 때문에 이제 커리어에 엄청난 결점을 남기게 되는데 또 엄청난 수모를 겪게 되기도 합니다. 미국의 인터넷 도박 사이트 들어가면 이제 별거에 다 돈을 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찰리 신이 이 지경까지 되자 찰리 신이 감옥에 간다 가지 않는다, 또는 찰리 신이 정신병원에 입원한다 그러지 않는다라는 그런 도박 아이템이 사이트에 떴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도박이랑 거리가 멀 것 같은 이미지를 가진 배우들 있죠. 예를 들어서 그 벤 애플렉 같은 경우에 나를 찾아줘로 유명한 배우도 도박 중독 때문에 이혼을 당하게 됐고요. 데미 모어와 교제를 했던 애슈턴 커처 같은 경우에도 카지노에서 도박을 해가지고 하루에 8억 5천을 날린 걸로 굉장한 화제가 됐었죠.
유럽에서 이제 도박 중독 하면은 가장 사람들이 많이 떠올리는 사람이 우리가 그 먹는 음식 샌드위치라는 이름의 어원이 된 샌드위치 백작이에요. 이 사람은 영국의 해군 대신을 지내는 사람이었는데 카지노에 붙박이처럼 앉아가지고 절대로 움직이지 않았다라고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자기 건강을 돌보지 않고 밥도 안 먹어서 심지어는 하인이 걱정을 해가지고 밥 좀 먹으라 라고 하니까 카드를 손에 놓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한 손으로 카드를 잡고 반대 손으로 잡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고민을 하다가 빵 사이에다가 그 생존에 필요한 야채와 고기를 골고루 끼워 넣은 샌드위치라는 걸 하인이 발명해서 이 사람이 살아남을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주변에 도박을 하던 귀족들이 나도 샌드위치 백작이랑 똑같은 거 만들어줘 라고 자기 하인들한테 얘기를 하면서 첫 번째 샌드위치 주문이 이루어졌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18세기의 영국의 귀족들 사이에서 도박 중독도 굉장히 심각했다고 해요. 물론 이제 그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제가 지금까지 예를 든 다섯 사람들이 다 귀족들이나 할리우드 배우들이잖아요. 그래서 아, 돈이 많으니까 그렇게 도박을 하겠지, 돈 귀한지 몰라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은 사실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무료함이에요. 할 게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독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좋은 사람들과의 유대관계, 그리고 내가 도박을 하지 않았을 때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사람은 거기에 빠지기가 어렵다는 거죠. 근데 지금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이유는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집에서 지루하게 있는 분들이 나는 그 사람들과 상황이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도박에 빠진 할리우드 배우들이나 귀족들과 상당히 비슷한 상황에 있기 때문에 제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고대 로마에도 중세기에도 또 심지어는 18세기, 19세기에도 계속 도박 중독이 있어 왔지만 21세기의 도박 중독은 조금 더 무서운 양상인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일단 도박 사이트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수학적 어떤 정교함이 무서울 정도로 발전했다는 거죠. 이 18세기까지만 해도 이 도박을 대체로 친구들끼리 했기 때문에 상당히 엉성했을 거예요. 그래서 파스칼이나 데카르트처럼 1700년대, 600년대 위대한 수학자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자기네들의 뛰어난 수학적 머리를 이용해서 돈을 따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그런 수학적 기술의 집합이 지금은 다 어디로 가 있냐 하면은 카지노를 운영하는 사람들이나 도박 사이트를 운영하는 사람들의 손에 들어가 있죠. 다시 말하면은 개인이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장기적으로는 돈을 딸 수가 없는 구조로 되어 있고, 돈을 계속 잃다가도 이 도박 안 되겠다라고 나갈 때쯤 되면 또 한 번씩 이기게 해주는 그런 것까지 계산해가지고 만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도박이 그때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장소의 제약이 없어졌다는 거죠. 옛날에는 친구들이 모여서 도박을 하거나 아니면 카지노라는 공간에 가야만 도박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핸드폰만 있으면은 도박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전에 같으면은 이제 친구들이 야, 너랑 카드 게임 하면은 너는 끝을 못 봐, 그래서 안 해 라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카지노에 가는 거를 막을 수가 있었다면 지금은 내가 핸드폰을 쳐다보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심지어는 옆에 사람도 내가 도박에 중독이 됐는지 안 됐는지 파악을 할 수가 없어서 도박이 21세기에는 훨씬 더 무서운 중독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제 언택트 시대에 여기저기에 도사리고 있는 위협처럼 도박 사이트 광고도 막 뜨고 이러기 때문에 이 도박의 위험성, 그리고 그렇게 똑똑하고 그렇게 잘나고 세계적으로 존경받고 추앙받던 사람들도 빠질 수 있는 정말 위험한 것이다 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 제작했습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문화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